너 지금 녹화했어?
아니, 나 지금 안 하고 있어.
너 뒤질래?
안 하고 있다고, 멍청아.
어, 아, 그래?
서버실을 습격하고 무사히 탈출하라.
있어, 뭔 개소리야. 이 새끼 아구지 찢어봐, 빨리.
야, 빨리, 빨리 죽여, 빨리 죽여, 빨리 죽여. 매그넘이네? 잠깐만.
그 비번. 비번 뭐야, 씨발, 말해줘. 나 몰라.
아, 씨발, 진짜.
뭐, 족같은 비번을 했어.
에헤헤헤헤.
혁이 맞고 싶어? 야, 이 새끼.
아, 야, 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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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 아, 씨발, 누가 하지 않냐?
혁이 뭐해. 혁이 또 초심 잃었구만.
아구창 싸무라, 씨발. 어, 뭐대? 어, 야, 탄약통.
아니, 혁이, 나도 줘. 야, 코테 밟아야 돼. 이거 소리 안 나게 있어야 돼? 경비가 나타났, 야, 야, 이거, 혁아, 그거 어딨지?
뭐.
그거, AK랑 있는 거?
야, 라이마, 라마. 자, 야, 여기로 와, 여기로 와.
아, 오케이, 오케이. 거기구나.
아, 말고, 아, 말고, 이 주차장 와, 주차장. 주차장 와봐, 주차장.
기다려봐.
와봐. 와봐, 여기, 거기다 탄약통.
아, 알았어, 기다려봐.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일로 와, 여기서 총 먹어.
아, 젠장.
총 근데 쓰레기밖에 없다.
뭐인데?
<laughs> 그 AK 소음기랑, 엠파.
어. 아, 씨. 뭐라고, 엠파?
엠파가 저거. 이게 AK 소음기. 얘 왜 안 들어오냐, 토큰?
야, 안 들어오나 보지.
그래, 혁이랑 나랑 데이트하게?
아, 사무라, 씨야. 아, 빨리, 어디냐?
나 혁이 시체 대고해, 시체 대고, 혁이 시체.
아, 씨.
아, 씨.
어, 됐다, 됐다, 됐다.
<laughs> 야.
아,
야!
이 새끼야, 씨. 뭐,
<laughs> 머리머리 까지 말라 했지, 여기.
여기 아니야. 어디야? 없냐?
아, 혁이 일로 와. 우리 차량 많잖아. 야, 영화관 왔다. 야, 여기서 그거 챙겨야지. 야, 이거 챙겨봐.
뭐.
아, 이 새끼가 챙겼다. 들어와. 아니, 오라고.
야, 죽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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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다, 죽다. 야, 죽는다, 새끼야, 나 죽는다고.
죽어, 여기. 뭐야.
피.
알았어.
야, 혁이 이거 먹어. 탄약통, 탄약통, 혁이.
아, 사람도 이미 있어.
아니, 여기 있다고. 여기 체력도 있고 다 있다고.
어디, 어디.
먹으라고. 여기. 그리고 이거 먹어, 탄약통.
나 있어, 이거 이미 있다고. 있어.
야야야야, 민아.
야, 이거 뭐라, 이거.
야, 뒤에, 뒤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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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뭐라, 이거 stun grenade. 야, 빨리 따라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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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니, 나 피가 없어, 피가. 어, 야.
<laughs> 가자, 나 탄약통이 없어, 너. 야, 탄약 먹고 가자.
아, 피야. 피가 없다, 피가. 피.
아, 탄약통 먹고 와. 여기서 탄약 채우고 와.
아, 개빡침. 됐어, 됐어.
탄약통 채우고 와봐.
쟤네 어디 있냐? 없다니까?
아, 먹었어. 내가 먹었어. 하나 저거 채우라고.
기다려봐. 아, 체력 데리고 어디 갔냐? 아, 오케이, 오케이. 잘.
아니, 혁이 어리버리까지만 하라고.
아리 싸불어, 새끼야.
<laughs>
무슨 소리야, 또 나올 때나 맨날 어리버리, 어리버리, 어리버리.
야야야야, 죽여, 그냥, 새끼야.
아, 죽여버리, 새끼야.
야야야, 이쁜 눈 나온다, 이쁜 눈 나온다. 야, 여기 뒤에 있어, 저. 니 옆에 있다고. 야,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존나 아파. 나 탄약 먹으러 갈래.
아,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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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없다, 피 없다.
PPAP?
아이, 나가리 싸불어, 새끼야.
<laughs>
아, 잠깐만, 피 없다, 피. 아, 진짜 피 없어, 진짜. 진짜 피 없어. 야, 죽어. 야, 나 죽어, 죽어, 죽어.
응.
나 죽어, 죽어, 죽어.
<laughs>
야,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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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다 따줄게, 그럼. 아, 야, 좆됐다. 나 피 없다.
나 피 없다고, 병신 새끼야.
너 죽었어?
너 빨리 살려, 빨리.
어딘데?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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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살렸어.
<laughs> 안 살아나잖아. <laughs>
<laughs>
야, 피, 죽어, 아니지. 아.
야, 일단 탄약 먹어, 탄약 먹어, 탄약 먹어.
없어.
그냥 없어.
여기 있다고.
어디 병신 같은 년아.
내가 깔아놨잖아. 아, 나 피 없다니까. 니네들 잡어.
아, 나 피 먹고 올게, 나 죽어요.
어딘데? 야, 나도, 야, 나 낙사인데?
어, 죽어, 씨.
내가 사람 살려줘.
어딨어?
어.
응.
내가 못 살려, 지금.
너 안 보여?
아이, 뭐야, 이씨. 개새.
야, 나 F7 쓸까? 혀가?
나
어차피 다음날 부활하잖아, 근데.
어차피, 나 불 안 해. 빨리 포인트 코인 어차피 코인 많잖아, 지금.
어, 오케이. 그렇지. 야, 나 낙살했다니까?
야, 뭐야. 나로 낙사인데?
그래, 그거 그냥 코인 써. 코인 써. 어쩔 수 없어.
나 코인 있었는데 또 떨어졌어.
야, 혁이 이거 먹어. 그렇지. 혁이 내가 이거 먹었어.
아이.
야, 혁이, 혁이.
야, 나 계속 떨어져.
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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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킷.
야, 나 낙사했는데 계속 떨어진다니까.
혁이 이거 먹어. 혁이 이거 먹어. 혁이 이거 먹으라고.
아, 못 먹는다고. 이게 있다고, 씨, 이게 있다고. 고모, 병신아.
야, 그럼 이거. 야, 그럼 이 새끼 여기다 뿌렸는데? <laughs> 야, 너 어떻게 됐어?
뭐야, 우리
뭐야, 왜 땅 아래에 있냐?
땅 아래, 봐, 땅 아래 있대? 기다려봐.
왜 땅 아래야?
뭐야, 나, 뭐 어디 갔어?
야,
야, 아니, 나 자꾸 부활하면 떨어져, 땅으로.
그냥 다음 날에 부활시켜줄게, 우리가. 이거 빨리 끝내가지고.
이거 왜 뛰냐, 근데?
다음날 부활이 안 돼, 이거.
왜 안 돼?
부활 없다고, 멍충아. 부활이 없어, 그런 거, 그냥. 있어, 부활이 거의 있어.
부활 있잖아, 이거.
어디에?
부활하던데, 다음 날에? 저번에? 부활하지 않나?
야, 알아서 부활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이거 통과하면 알아서 부활하는 거 아니야?
이럴까?
야, 폭탄으로 터쳐라, 그냥.
야, 카드 가자, 카드. 야, 스택 폭탄?
카드 쟤한테 있어, 장어.
네.
봐라, 야, 사망한 플레이어는 앞이 블럭이 사라질 때 부활한대.
어.
아, 진짜, 아, 그렇구나.
어리버리 똑같이, 이 병신 새끼야.
아이.
<laughs> 아, 여기, 여기.
아, 이거 빨리 뛰라고, 병신아. 이걸 못 뛰냐고.
아니, 휘파람 부르지 마, 이 새끼야.
휘바람.
야, 여자 아래로 타, 뛰지 아래로.
아니, 뭐야, 이 새끼들. 존나 어리버리.
씨발.
야, 총 좀 줘봐.
총이 없어, 우리도 하나밖에 없어.
야, 튀어, 튀어, 온다, 온다, 튀어.
뭐냐?
니 뒤에 병신아.
야, 포탭, 포탭.
씨발. 야야야, 튀어, 튀어, 튀어.
야, 여기 총 있다, 여기 총 있다.
근데, 어디?
야, 구급상자구나.
야, 구급 좀
야, 구급, 야, 구급 봐봐, 구급 봐봐. 나 먼저 먹음.
아, 에이.
혁이, 빨리 와. 구급 없어. 혁이, 혁이.
야야, 뗀다고, 이 새끼야.
여기, 여기, 여기.
야, 나 열쇠 있어. 까불지 마라. 문 안 열어준다.
야, 나 알이 없어, 알이 없어, 알이 없어, 알이 없어.
야, 여기 알 있어, 여기 알, 여기 알.
어디, 어디. 나이스, 나이스. 야, 여기 체력 있어, 여기 체력 있어.
어디, 어디.
여기 체력 먹어라. 너 먼저 먹어라.
야, 탄약 어디 있냐?
야, 이 개새끼야. <laughs> 탄약 저기, 탄약 저기.
아, 뭐야, 이 사람.
<laughs>
<laughs> 가자.
여기 탄약, 여기 탄약, 여기 탄약. 어, 내가 다 먹었네.
야, 이 총다, 총.
야, 좀 먹어라.
나 있어, 나 있어, 있어, 있어.
근데 이거 왜 이렇게 파와 쓰고. 빨리 싸월리.
야, 경비 무빙 개쩌는데? 다 같이 문 좀 따와, 새끼들아.
아, 여기 열쇠, 여기 열쇠. 저 밍님.
야.
여기 열쇠, 여기 열쇠.
어디, 어디. 누구야?
여기.
누가 부른 거야, 나?
그래서 네더맨. 빨리, 빨리.
어, 여기 카드도 있다.
아, 나 진짜.
왜 안 보여? 어, 왜 반대쪽으로 하지, 나?
어디가?
야, 실장실 카드 얻었다.
여기로 가야 돼.
나도 열쇠 있는데 왜 안 열리냐?
아, 나.
아, 여기 열쇠는 그거 빨리, 빨리, 빨리.
동갑이야, 말 놔, 이 개.
야, 니가 먹어, 병신아. 수현아. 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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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현아, 니가 먹어.
어디, 어디, 어디.
아,
어디냐고, 이씨.
열쇠를 빨리 여기로 갖고 오시라고, 빨리 이리로.
<laughs>
아, 나한테 열쇠 있구나.
아, 진짜 열쇠 자기가 있다 놓고 빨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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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뭐야.
야, 총 먹어라, 이거 누구냐? 아무나 먹어라. 무한탄창이다.
나. 아, 진짜.
야, 무한탄창 아닌데?
아,
당연히 아니지. 왜 무한탄창 없어?
나.
여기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야,
나 추리카드랑 다 있다, 내가.
실장님이다. 야, 여기.
나 카드 있다고 비켜. 야, 야, 야.
야, 들어가면.
야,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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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헤드 때려야 돼, 얘 헤드 때려야 돼.
야, 스턴, 스턴.
아, 좋겠다, 야, 아, 야,
응, 내 거야. 야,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여기. 나 하나 더 있어.
야, 나왔어, 나왔어.
하나 먹어.
와,
야, 야, 헤드, 헤드 때려, 헤드 때려.
이거,
야, 야, 좆됐다. 나 필, 나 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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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이야, 라이프.
나 헤드 캡 때렸는데, 실장.
왜 여기 앞.
야, 탄약, 탄약.
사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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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냐. 아이, 뭐야, 이 새끼. 라이어, 라이어, 라이어.
야, 탄약 깔아봐.
야, 이 꿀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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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자리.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내가 새끼니까, 씨, 이러니까, 이 새끼야. 야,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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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빨리, 빨리. 빨리.
안 살려줘.
땄어, 땄어, 땄어.
야, 2층 어딘가에 녹색 출입카드 니가 먹었지?
아, 아니, 개새끼야.
PK, 싸가지 없는 새끼야.
탄약통, 탄약통, 탄약통.
아, 또.
탄약통, 탄약통.
먹었어, 먹었어.
먹어.
이 권총을 못 먹냐, 왜?
나 피가 없어, 근데.
붕대로 치료해.
아, 붕대가 있구나.
이제 어디 가야 되냐? 야, 왜 나만 카드가 없냐?
아, 그 오죠. 혁 일로 와. <laughs> 혁이 뭐해.
그래? 뭐해?
야, 혁이, 빨리.
어딜 났어,
남자는 솔플이야, 새끼들아. 야, 게임이나 한판 하고 갈래?
어디에 가?
야, 짱아야, 일로와. 게임이나 한판 하자.
아하.
야, 사장실 출입카드 먹었다.
야, 야, 기다려봐.
또래기 불지 마, 이 새끼야. 어디 불라고, 이 새끼가. 아, 불지 마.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불지 마.
안 돼!
야, 불었어, 좆됐어, 야.
야, 여기. 아, 철, 철.
야, 내 뒤, 내 뒤. 뭐야, 뭐야, 어디서 때려.
야, help, help.
야, 야,
야, 구, 뒤, 구.
야, 스턴 걸었거든.
야, 야, 탄약 없냐?
빨리 잡아. 나 탄약 있을걸? 아닌가? 나 탄약 없어.
이 캐리.
야, 너 나왔다. 이거, 나오고.
아니, 혁이 뭐해.
야,
야, help, 나 완전히 갇혔어, 야.
어디.
나 지금 help 진짜.
야, 싸워, 그걸로.
야, 이거.
야, 무빙 치에서 나올게.
싸워, 나.
비켜봐. 야, 제발, 제발, 살려, 살려줘.
야, 뭐야, 이 새끼.
야,
야, 나 필이야, 나 필이야, 나 필이야, 나 필.
구급 어딨어?
나 딱 필이야, 딱 필이야.
여기가 상
야, 들어왔잖아, 들어왔잖아. 야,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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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려줘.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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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이스.
야, 탄약 뭐야, 야, 구급 먹어, 일로와. 피 없냐, 다?
어디, 어디, 어디. 나 피 없어, 피 없어.
야, 다 같이 먹자.
내 거야, 새끼야. 아, 혁이 아니, 뒤질래 누가 다 먹었냐?
다시 못 죽냐, 이제? 이 새끼, 야. 야, 기본캐 죽여. <laughs> 야, 기본캐 살려주지 마.
돈이 없어서 그냥 기본캐를 뭔데 이거? 아,
<laughs>
아, 이시영, 그 사람이구나. 배우는 무슨.
야, 나 한 발 있어.
야, 본부장실 들어갈래?
야, 나왔다, 나왔다, 헬,
야, 컴퓨터 할래, 나는.
야, 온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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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야, help, help, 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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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본부장 나왔어.
야, 나 알이 없다니까.
아, 이거 공부자 이거 칼로 그냥 칼로 몰아, 칼로.
넥슨의 문장을 왜 까부냐?
야, 총알, 총알, 야, 뒤에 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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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야, 뒤에 뭐야, 야, 이. 아니, 창인 새끼들, 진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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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나 빈사야.
야, 나도 빈사야. 야, 아무나 살려줘라.
나 누를게, 내가 누를게.
예. 아, 이거
야, 이거 권총으로 때려, 권총으로 때려.
야,
야, 총알 쓰지 말고 권총 써, 권총 써. 나이스. 이제 본부장만 잡자.
아, 본부장 칼로 몰아, 칼로.
야, 구급 먹자, 일단.
야, 나 존나 쳐맞어. 나 필.
야, 칼로 몰아, 칼로, 칼로 몰아, 칼로.
야, 저기 스나 있어, 저기 스나 있어.
아, 본부장 스킬 써야
나 살려줘.
일단 뭐 비켜봐. 야, 얼굴 끌어줄게.
야, 칼로봐, 칼로. 칼로.
나 필이라고, 새끼야.
아, 진짜.
야, 뒤에 왔다고, 뒤에 왔다고. 밍아 잡아줘.
아,
못 살려, 지금 살려줄게. 야, 이 개새끼야.
야, 야, 구급상자 여기 있다. 빨리 와봐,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야, 빨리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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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구급상자, 구급상자.
야, 좀 살려줘, 네더맨!
아, 나
바로 뒤에 있는데. <laughs>
야, 구급상자 먹으라고, 여기 있다고.
야, 죽겠다.
여기 구급상자 있다고.
아이씨. 야, 살려줘, 살려줘. 너 누가?
야, 이거 리벤지인데 그냥 살려주고 죽고, 살려주고 죽건데? 야, 구급상자, 구급상자 여기 있어.
야, 헤드 존나 잘 때려.
아, 이거 누구냐, 뭐, 누구냐, 이거.
야, 나 알 먹으러 간다. 아, 나 알이란다. 나 체력.